오, 지금 렉 안 걸려. 지금 렉 안 걸려? 지금 렉 안 걸려? 괜찮아, 괜찮아. 오, 지금 괜찮은데? 오, 지금 괜찮아. 이게, 아, 걸렸다. 그래, 도착했으니까 다행이다. 고마워. 여기서 나온다고 합니다. 데저트 힐. 오, 깜짝아. 헬가다. 헬가도 좋더라고. 예전에 포켓몬 트레이너 대전했을 때, 삼식이랑 대전했을 때도 헬가 되게 좋았어. 악타입 공격이 안, 지- 안 통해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헬가도. 어? 쟤 아니야? 방금 여기 뭐 있었는데? 아, 연무왕이구나. 아, 뚜꾸리 잡았는데! 나 뚜꾸리 잡았는데. 그럼 안 잡고 죽여야겠다. 뚜꾸리 잡았으니까. 연무왕이면 더 좋았을 텐데 뚜꾸리 잡았어요. 시간대를 바꿀게요. 시간대가 밤에서 데저트 힐에서 나온다고 하니까. 원래 뚜꾸리 같은 게 더 보기 힘든 건데 스타팅 포켓몬이 더 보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어! 보스다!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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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스콜피오. 아, 레벨 구십일짜리. 한방. 전설 포켓몬이 있어가지고 어, 필요 없어요. 여러가지의 돌을 많이 주는. 레벨이 높아도 전설의 포켓몬은 전설의 포켓몬 이름값을 합니다. 이거 뚜꼬리 잡아서 나온, 아까 연무왕 잡아서 나온 건가? 이거? 맛있네. 어, 이 시간대에 얘네 잘 나온다. 뚜꾸리. 뚜꾸리네 애들. 진화형 뭐 그런 거 다 봤네. 이거 잡지 않았는데 차오꿀 잡지 않았는데 처음 상태, 두 번째 진화 상태, 세 번째 최종 진화까지 다 봤네요. 이게 이제 좀 낮이잖아. 이게 낮까, 이게 낮이 되는 시간까지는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포기해야겠다. 안 나온다. 지금 거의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했는데, 삼, 사십 분 했는데 안 나와요. 안 나오는 건 깔끔하게 포기하고 우리 딴 데로 갈까? 나올 생각이 없나봐. 우리 딴 데로 가자. 깔끔하게 포기하고 우리 딴 데로 갑시다.
익스트림으로 가볼까? 익스트림에서 잘 나오는 편인데 잡아달라고 했던 포켓몬이 있어요. 에버라스, 데기라스, 뭐 마기리스라는 포켓몬이 익스트림에서 비교적 잘 나왔었는데 잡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여기 플라워 지역인가? 여기 익스트림 일이잖아. 좋았어. 여기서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얼마큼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잘 나오더라고. 근데 얘는 어 깜짝아. 근육문 좀 근육 쪘는데? 꾸꾸리. 꾸꾸리가 여기서 많이 보였어. 저거 뭐야? 구구? 꾸꾸리 많이 보이고. 예전에 이게 또 찾으면 안 나온다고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이게 좀 찾으면 안 나오거든? 마기라스랑 그런 거 예전에는 되게 잘 보였었는데 볼 때마다 잡아달라 그랬었는데 찾으면 안 나오거든? 찾으면 안 나와서 걱정인데 찾으면 안 나와서. 찾아다니면 안 나와. 원래 이런 게임이 찾아다니면 안 나오던데. 어? 여기 익스트림 힐이 지형이 좀 별로다. 별로 안 이쁘다. 이거 좀 널찍널찍한 익스트림 힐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갑시다. 널찍널찍한 데로 찾는 게 나을 것 같아. 렉은 안 걸리는 듯 하면서 여전히 걸리고, 수정이 뭐가 됐다는 건지 궁금할 정도로 렉이 많이 걸려요. 포켓몬들 캔, 퀄이 좋아요. 어, 뭐야, 깜짝아. 방금 뭐야? 버터플인가? 어, 깜짝아. 깜짝 놀랐네. 어? 이 메리프, 여러분 이 메리프 그거 아니에요? 그, 그거 있잖아. 이로치. 이거 이로치 아니야? 이거 이로치 같은데? 뭐로 때리면 안 죽을까? 이로치 맞죠? 걸어다니다가 이로치 발견했어. 이로치가 뭐예요? 이로치가 그 약간 색깔이 다른? 어, 찾았다. 이로치 가이. 이로치 포켓몬을 잡으세요. 이로치 포켓몬 잡았어요. 오, 드디어 이로치를 잡는다. 예전에 구구 잡았을 때 내가 어 유튜브에서 욕을 얼마나 먹었는지 알아? 내가 구구를 이로치지 모르고 보스지 하고 잡았는데 유튜브에 욕이 겁나 많았어. 그거 차단하느라 개 힘들었어. 이로치 잡았어. 그거 일일이 댓글 삭제하는데 개 힘들었었는데 이로치 잡았네요. 그거 욕만 한 서른 개 삭제한 것 같아요. 진짜로 뻥이 아니라 욕만 한 서른 개 삭제했어. 근데 결국 야생에서 이로치를 잡긴 잡네.
자, 우리 깻모로 한번 꺼내볼까요? 이로치는 가지고 다니고 이쁘게 봐야지. 있는데 이왕 잡은 이로치인데 보고 다녀야겠죠? 가지 넣고. 이게 진화해도 이로치 상태를 유지하나? 진화를 해도 이로치 상태를 유지하나요? 어, 지-, 상점 없나? 어휴, 가까우지 마. 분홍색이네, 메리프는. 아, 유지해요? 한번 진화시켜볼까요? 사탕을 먹여서 한번 진화를 시켜봅시다. 십 몇에 진화할 텐데. 오, 이로치 되게 좋다. 근데 이로치가 빛나는 것 빼고는 뭐 있나요? 빛나는 것 빼고는 뭐 있나요? 그냥 빛나는 거 빼고, 아니, 빛나는 거가 말고 뭐 특별하게 뭐 강하다거나 그런 거 없죠? 그냥 이쁜 거죠. <laughs> 뭐야, 색만 달라요. 그치? 어, 뭐야, 진화하니까 똑같이 생긴 것 같다. 기분 탓인가? 꼬리 색깔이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꼬리 색깔이 약간 다른 것 같은데? 일종의 한정템 같은 걸까요? 그치, 그런 것 같아. 꼬리 색깔이 약간 다른 것 같아. 아까 전에 어떤 분이 그 전룡이 되면 보라 색깔이 된다고 하거든요. 제가 마침 전룡이 있으니까 한번 봐보자. 과연 옆에 마침 옆에 있는 전룡이랑 어떻게 다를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어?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색깔이, 오, 색깔이 다르네. 오, 색깔이 다르긴 다르네. 어, 근데 왜 이렇게 작냐? 쪼꼬미야, 쪼꼬미. 그리고 얘는, 아, 얘가 지금 아파서 그런가? 아파서 그런가? 막 몸에서 전기가 계속 계속 나오거든요?
보자. 얘는 전기가 나오고, 너도 나오니? 얘 나오는데 안 보이는 건가? 그 크기는 포켓몬 모드에 있는 거라서 이로치라고 해서 크기가 다른 건 아니에요. 이로치라서 해서 크기가 다른 건 아니고. 어. 근데 이거 분홍 색깔인데 약간 푸린이 생각나. 나는 이로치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네요. 이로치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네요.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한테 희귀 포켓몬 따위 필요 없어. 나는 야생에서 전설의 포켓몬도 보는 사람이라 이제 잡기 쉬워졌지만 이 정도는 그냥 필요 없어요. 이상하게 생겼어. 아니 솔직히 말하면 이상하게 생겼어. 아픈 거 같아. 어디 병 걸린 거 같아. 이상하게 생겼어. 데리고 다니고 싶지 않아. 노란 색깔이 더 이쁜 거 같아. 노란 색깔이 훨씬 이뻐. 노란 색깔이 훨씬 이쁘게 생겼어. 어, 쇽, 쇽, 쇽. 귀엽잖아요. 아니? 별로? 아, 이상한데? 난 이상해. 아, 노란 색깔이 훨씬 나은데? 나 진짜 푸린같이 생겼다니까? 싸우실래요? 아, 저 죄송합니다. 오, 이분, 우와. 프테라를 갖고 다니시네? 어, 죄송합니다. 제가 파이어를 소환해가지고. 우와! 자포코일도 갖고 있어. 되게 레벨 때는 낮은데 되게 좋은 포켓몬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이었어. 우와. 이분이랑 싸울까? 이분은 기기기어르. 이것도 잡아달라고 하신 분 있었는데 기기기어르는 나오면 잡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마 기기기어르는 못 잡고 기어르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기어르는 운 좋으면 잡지 않을까? 기어르는 익스트림에서 나온다고 했거든요. 와, 얘 잡기 힘들다. 전, 같은 전기 타입이랑. 아, 또 렉 걸렸다. 아닌가? 아, 렉 풀렸다. 질퍽이. 전기 쇼크가 더 많이 데미지 입힐 것 같아서. 됐다. 다음. 오케이, 다 잡았다. 아, 진짜요? 다른 분들 렉이 없었다고? 타고 다닐 때? 신발을 한번 벗어볼게요. 지금 제가 신발을 신고 다녔는데 신발 신고 다니니까 렉 걸리는 것 같다는 의견이 많아서 신발을 한번 벗고 한번 타고 다녀볼게요. 신발 벗고 타면 렉이 안 걸린다고? 지금 일단 지금은 안 걸려. 지금 안 걸리거든. 한번 걸리는데? 방금 걸렸지 않았어요, 렉?
아닌가? 이게 버전이 다를 수도 있어요. 제가 하는 버전은 되게 높은 버전이거든요? 되게 상위 버전이라서. 오, 어, 렉 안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일단 아, 아니야, 아까, 아까 살짝 끊겼던 건, 어, 또 고스타운이다. 그거예요. 그, 맵로딩이었어요. 맵로딩이었어요. 이게 아직은 확실하게 알 수 없는데 가끔 안 걸릴 때가 있거든. 아직은 확실하게 알 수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렉이 지금은 없는 것 같네. 이번에 꼭대기엔 뭐가 있을까? 고스타운이 이런 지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나는 아래에서 올라가지 않는다. 나는 꼭대기부터 점령한다. 근데 왜 꼭대기에 없냐? 아래부터 해, 해야 되는 거냐? 이거 가져가려면 힐볼. 원래 여기에 보스 포켓몬 있는데? 어디 갔어? 그리고 보니까 나 상델라 잡았는데 잡은 거 왜 안 쓰지? 나 상델라 잡았었는데 저번에 좋아 보인다고? 왜 안 쓰는 거지? 호, 호, 부마치. 부마? 도망갔어, 램프라. 여기, 여기는 이 고스타운은 왜 보스가 안 보이지? 이상하다. 원래 고스타운에 보스 있는데? 원래 꼭대기에 팬텀이나 부마직 같은 애들이 지키고 있더라고요. 어? 올라갈 수 있게 해놨네. 어? 이게 한번 다 잡으면 나오던데? 애들이? 설치가 안 돼. 어, 오, 오, 오. 없다. 어? 잡, 싸우자. 없네요. 여긴 왠지 모르게 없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없어. 없는 관계로. 여기 마침 앞에 익스트림 있으니까 익스트림에서 원래 찾아가기로 했던 포켓몬부터 찾아보죠. 후, 우와! 떨어지고 치료하면 여기서 저장될 거예요. 반짝이는 거 가져갔어요. 반짝이는 거 저게 그니까 약간 안 없어지더라고. 한 번만 가져가면 두코. 아 깜짝이야. 이거 두코 뭐 이로치 같은 건 줄 알았어. 생긴 게 초록색이라서.
렉 안 걸린 것 같기도 한데? 괜춘 괜춘한 것 같아. 잘 날아다니고 있어. 근데 이때까지 렉 걸리고 플레이했었는데? 이거 왔던 데인가? 나 자꾸 왔던 데 오는 거지. 나 자꾸 왔던 데 오는 거지, 이 스트림. 렉 안 걸리는 것 같은데요? 이로치는 옆에 싸울 때 별 표시 떠요. 아, 진짜요? 몰랐네. 오, 렉 안 걸려! 렉 안 걸려, 렉 안, 아니, 끊긴다. 아, 그, 방금 전거 약간의 맵 로딩. 이게 맵 로딩을 하지 않아도 렉 걸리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렉 안 걸려. 오. 좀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걸린다? 말하자마자 걸리는데? 어, 아니야, 이거, 이거는 맵 로딩이니까. 이거는 일단 맵 로딩. 음, 음, 음. 맵 로딩이야, 맵 로딩. 어, 저 앞에 새로운 집이다. 왔던 데 같은데? 아니야, 새로운 집이 아니라 왔던 데다, 왔던 데. 이 사막에서 아까 전에 내가 그거 찾았잖아. 그, 활화르바 찾으려 했었잖아. 그 사막이네. 활화르바 찾던 사막이네. 렉이 로딩 때문인지 몰라도 계속 걸려요. 루기아랑 그 어떤 물 포켓몬 보스가 밤에 나오는 포켓몬이 있거든요? 한번 찾아볼까? 여기 물 한번 건너가 봅시다.